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큐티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부터 칠 장 일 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바울은 자신과 자신의 일행들을 일컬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바울은 우리들에게 권면합니다. 바로 직전 오 장에서도 바울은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권면했었죠. 이제 육 장에서는 어떤 권면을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는 이사야 사십구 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이 살던 시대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은 후부터 말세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추수가 시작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를 퍼 부어 주십니다. 주님이 오실 날까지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추수를 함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하나님의 동역자의 삶을 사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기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고백했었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예, 바울은 자신이 지금의 존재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에서도 바울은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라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부어진 은혜가 헛되게 낭비되지 않기 위하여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고 말합니다. 은혜를 주신 만큼 주님의 동역자로서의 삶을 열심히 감당한 것이죠. 그런데 그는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죠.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바울이 말한 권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권면이 무슨 뜻인지 어렴풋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받은 은혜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동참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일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바울이 이 은혜를 헛되게 받지 않기 위해 겪은 일을 한번 볼까요? 그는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아니, 지금도 그 경험을 계속하고 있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그는 사도로서 가져야 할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았는데요. 그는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적 무장을 단단히 했습니다. 보통은 많은 어려움을 만나면 평정심을 유지하기가 어려운데요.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런 마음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은혜의 신비이죠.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일을 충실히 감당하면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역시 은혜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구원받을 자에게도 임하여 그를 하나님께로 이끌지만 구원을 전하는 자에게 더욱 크게 임하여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어려움들. 바울은 이런 일들에 대해서 사 장에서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다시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난과 환난 그리고 자신들의 연약함을 증거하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도의 진정한 표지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적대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려움이 없고 평탄하고 인기가 있고 칭송을 받는 것이 사도의 표지가 아니라 연약함이 오히려 사도의 표지이며 그 연약함 가운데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사도의 표지인 것이죠. 이미 바울이 앞에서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씀한 것처럼 여기서도 겉모습과는 전혀 다른 사도의 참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는 말의 의미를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오 장 십일 절부터 지금까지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의 동기와 목표 그리고 자세에 대해서 자신의 본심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이 마음을 알아주시지만 이제는 고린도 교인들도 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바울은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호소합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바울의 진심을 받아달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을 했지만 바울은 고린도에 두 번째 방문한 후 한 사람으로부터 모욕을 당하고 상심한 마음에 두 번째 편지를 썼다고 했죠. 그리고 지금 읽고 있는 부분이 그 두 번째 편지가 아닐까 추정하는 그 부분이고요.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이것이 두 번째 편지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내용으로 여겨집니다. 이와 같은 두 번째 편지의 호소 때문에 결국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회개하고 바울에게로 다시 돌아왔죠. 언제나 통하는 것은 역시 진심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은 결국 마음을 넓혔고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하게 된 것이죠. 십삼 절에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라고 하는 말씀과 칠 장 이 절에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는 말씀은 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십사 절부터 칠 장 일 절까지는 이 연결을 좀 방해하는 느낌을 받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내용적으로 전혀 이질적이지는 않습니다. 십사 절에는 우리가 지금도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 있죠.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이것은 보통 불신자와 결혼을 하지 말라는 말로 적용을 많이 하는데요. 그러나 이 말씀은 어떤 특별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을 잘 지켜나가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물론 결혼과 같은 것에도 적용을 할 수 있겠지만 사람의 마음은 간사해서 어떤 때는 이렇게 적용을 하고 또 다른 때는 다르게 적용을 하니 어떤 특정한 상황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못 박는 것은 어쩌면 불필요해 보입니다. 각자가 맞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하죠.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는 것의 근거가 되는 말씀은 레위기, 예레미야, 이사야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이 여기에 모두 다 들어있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순결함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말씀이죠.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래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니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부분의 결론의 말씀으로 칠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예, 이 말씀은 바울이 사역을 감당하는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깨끗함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한다는 말씀과 일맥상통하죠. 이것이 바로 사역자의 마음입니다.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섬긴다는 말의 상징성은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더러운 손으로 섬긴다면 그것은 합당하지 않은 것이겠죠. 그래서 사역자의 마음은 항상 거룩하고 깨끗한 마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고 이것이 우리를 향한 그의 권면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어떤가요? 일에서는 성과를 내나 거룩에 있어서는 좀 소홀하지는 않나요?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거룩함을 지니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게 하옵소서. 받은 은혜를 묵혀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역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명예나 부를 얻는 수단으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삶을 일꾼의 표지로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는 은혜를 채워주옵소서. 그 은혜로 항상 거룩함을 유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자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